그러다가 이제 안 따르다 병자호란이 일어나잖아. 병자호란.
음,
광인휴 인조 반정 나고 인조 때 병자호란이 일어나지. 청나라가 쳐들어오지 결국은.
음,
이 새끼들 맛 좀 봐라.
칸.
근데 거기서 안 좋은 게 그 삼전도에 삼전도가 있어. 삼전도 알아?
네, 모르네.
병인 양요 때 왕이 이제 장군이 있어.
땅, 땅, 땅.
이 청나라 장군이 왔는데 그 이름이 잘 생각 안 나는데 청나라 장군한테 머리 좋아 세 번을 머리를 조아리고 이렇게
칸.
어, 징기스칸?
했다니까. 아유, 하나 아니야. 그냥 일개 청나라의 장수야.
얘가 칸이라는데? 아, 아,
장수한테 자 왕이 머리를 조아리고 머리를 세 번 찧었단 말이야. 아, 심하다고.
칸이 직접 왔는데?
칸이 직접 왔다고?
직접 왔어요. 그래서 남한산성이 무너진 거지.
직접 왔어?
직접 와가지고.
직접 왔어?
예.
직접 와서 아예 무너졌는데 그 칸한테 절을 한 거 아니고 일개 장수한테 했어. 절은 청나라 왕한테 한 게 아니라.
그래.
그러니까 더 열받는 거지. 그래서 이제 북벌을 편다. 효종 때 이제 그 아들이 효종이거든. 아, 북벌을 해야겠다. 청나라 이거 오랑캐들을 물리쳐야겠다. 이제 북벌을 하려고 그랬는데 일찍 죽어요. 또 효종도.
나선정벌.
나선 정벌 여러 가지 하는데.
음,
어. 그거 그 역사를 보다 보면 그 삼전도 거기서 피가 좀 솟구쳐 올라 사람이.
음,
아, 열받는 임진왜란도 그렇지만 야, 그런 생각 안 들었나?
음.
저는 그래서 중국이 더 싫어요.
나는 옛날에 그 역사 배울 때 그 삼전도 그거 보고서 아, 진짜 우리나라 강해져야 된다. 이게 뭐냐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거는 영화로도 안 나왔어?
있어요, 남한산성.
아.
그 남한산성에 가서 하다
그래서 박해일이가 땅, 땅, 땅 하잖아.
아, 그걸 안 봤네.
결국 아이 결국 무너졌잖아. 칸은 아니었어. 일개 장수였어. 그냥 장수 한 명 딱 보냈는데 걔한테 머리를 조아렸다니까.
어, 왕이?
어. 그렇지.
아,
왕이 청나라 장수한테. 근데 청나라가 옛날에 여진족은 우리나라 부모의 나라로 섬기던 나라였단 말이야. 여진족은 옛날에 알지? 만주족, 여진족, 선비족이었어.
음,
옛날에 선비족. 그런 애들이 이제 장악해서 청나라를 세우지. 청나라를 세워서 아주 저기 중화민국까지 연결돼서 오는 거지. 근데 어떻게 보면 중국도 보면 한족이 계속 지배한 거 아니고 원나라 때 몽고가 지배했잖아. 그 다음에 명나라 때가 한족이 한 건 맞아. 명나라 때. 그 다음에 청나라는 또 여진족.
음,
북방에서 여진족이 다 장악을 해서 청나라를 세웠단 말이야. 그 중국은 한번 분열이 되면 한번 또 통합이 되고 통합이 되면 또 분열이 돼요.
홍타이지가 홍타이지.
그래갖고
음.
그 장수가 홍타이지.
그래, 홍타이지 장군.
그러니까 장수가 많네.
장수가 맞다니까. 왕이 온 게 칸이 온 게 아니었어. 정벌하러 왔다가 홍타이지 장수 정도의 이렇게 머리를 조아려서 삼전도에 머리를 세 번 찧었다. 아, 거기서 피가 솟구치는 걸 느껴야 돼요. 그래서 중국도 정벌을 해야 된다 이거지.
음,
우리가 나선 정벌 예, 북벌을 해야 된다.
음, 음,
그래서 별기군 뭐뭐뭐 북벌하기 위해서 무슨 설치를 많이 했어요.
음,
근데 결국 실패했지 그것도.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구한말로 접어들면서 이제 왕들이 바뀌면서 세도 정치가 시작돼요. 외척들의 세도 정치.
음.
세도 정치가 시작돼서 더 피폐해지고 서민들은 황제였어?
홍타이지가 황제인데? 황제인데?
어, 그랬어? 아니 내가 잘못 알았네. 하여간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청나라의 2대 황제.
와, 이 뒤에 쏙쏙 들어오네.
야, 박수.
누르하치가 초대 황제네.